개표 방송 같은 경우에는 레거시 미디어들 아주 그냥 사활을 걸고 하거든요.
네.
아, 그래서 자기들 좀 살겠다고 레거시에서 최욱님 우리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 <laughs> 우리 죽어요. 우리 레거시 미디어. 듣고 있지?
아니, 대선 시작했다고 막 이러더니 결국엔 본, 아, 듣고 있어요.
아니, 듣고 있지? 우리 방송국 좀 살려주십시오, 최욱 씨.
아, 예, 예, 예.
그 레거시 미디어. 어? 그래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 중에 가장 좋은 조건 제시한 대로 가기로 했습니다. 레거시 자기들 한번 제발 한 번만 좀 살려주세요.
오오오.
어, 그래서 그럼 조건이 뭐예요?
예, 예, 예.
어, 거기에는 요 조건, 여기는 요 조건.
어.
그래, 거기 한번 가, 갈게.
어.
해서 아, 레거시 한번 또 살리러 갑니다. <laughs> 네.
그 몇 시부터 하는 거예요?
그거는 뭐 그냥 제 몸 상태에 따라서 <laughs> 네 하는 거죠.
<laughs> 예.
네, 고맙습니다.
아, 그리고 오늘 방송, 예.
이번 개표 방송은 엠비씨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